다현아. <laughs> 다현아. 우리 애기 아빠가 손톱 관리해주네. 우리 애기 아빠가 손톱 관리해주네. 손가락은 아빠 닮았나? 엄마 닮았나? 우리 애기 손가락 누구 닮았나?
아빠 손.
토,
이쁜 건 다 아빠 닮았지.
토끼 친구야?
다현아, 이쁜 건 다 아빠 닮았지.
다현이 토끼 친구야? 토끼 좋아? 토끼 좋아.
채연이 언니가 줬어.
토끼 좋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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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나중에 채연이 언니랑 사이좋게 지내.
아이고, 이뻐라. 얼굴이 반딱반딱하네, 우리 애기.
아빠가 로션 발라줬어.
<laughs> 아빠가 로션 발라주고, 아빠가 손톱도 관리해주고. 아이고, 이뻐라. 이거 손톱 다 한 다음에 엄마랑 맘마 먹자.